대박.
어, 그래.
오, 그래. 그렇지. 디스패치. 강유라! 강유라!
뭐야, 저 완전. 나 거짓말 못 쳐서 진짜. 야, 대박이다. 뭐야, 나 너무 뚝딱거렸어. 감동이야. 뭐야. 축하해요. 대박.
이걸로 눌러. 어, 달콤한 거. 일로 와봐.
이러세요. 네, 됐어요.
짜장이 아홉 살.
달콤도 먹어요?
짜장이 아홉 살.
난 사랑이랑 동갑이라 생각했지.
사랑이 몇 살인데?
일곱 살.
일곱 살? 응. 몇 년생이야?
바깥 상황입니다. 세팅 중.
뭐 강래라 잘 웃네.
어디?
여기 걱정하더니.
어우, 잘생겼네. 잘생겼어. 아니, 그때 봤는데 이렇게 크더라고. 아, 그래?
비상 상황. 비상 상황.
짜장이? 너 잘할 수 있어요?
짜장이 엄청 착하다.
봐봐. 어, 짜장이 착하지? 짜장이, 너 신사옷을 입었어요?
이번에 작은 걸로.
<laughs>
찍어 찍어 찍어.
어. 아, 대박해.
갑자기
또 다시 어디를 가요?
가방 이런 거 보면
친구, 친구. 친구야. 우리 친구들.
이거 사진 찍는 중이었어.
<laughs> 찍어줄게. 안녕. 하나, 둘, 셋. 짜장 왕자.
어 아니 어이구 야 오랜만이다.
나 얘 결혼.
쓰레기.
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
와, 여보 이거 먹어. 수연이가 줬어.
왜? 어?
테이블 밀지 마 있어야 떨어지려고 해.
<laughs> 아, 아. 강한 남자. 강한 남자 느낌.
Every time you are near. On the day that you born, the angels got together and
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둘도 없는 친구이자 가족인 반려견 짜장이가 두 사람의 결혼을 축복하고자
어떡해.
그럼 짜장이 입장.
짜장이.
긴장하지 않습니다. 신랑님께서 직접 짜장이를 안고 데려와 주시길 바랍니다.
어, 어려운 길을 걸었던 것 같은데, 이어서 신부께서도 예물을 받으셔서 신랑님의 손에 반지를 끼워 주시겠습니다. 네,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
어, 쟤 엄청 손도 차가워 지금.
네, 다음,
너그러운 아내가 되겠습니다.
밝은 아내가.
강민아 좀 빡찬 거.
네, 다음은 두 사람의 처음부터 지금 이 순간까지.
결혼하는 신부 강리라의 친구
<laughs> 서로 눈 마주쳤나 봐.
리라야. <laughs> 인생에서 가장 행복하고 특별한 날을 따뜻한 친구였어. 많은 것을 드니 서비스 드리.
네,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다음은 오늘 새로이 탄생한 한 쌍의 부부를
고마워. 우리도 진심을 가득가득 담아서 열심히 한번 불러볼게.
그래서 더욱 듣고픈 말 너를 사랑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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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곁에 있어서 자꾸.
가르침 잊지 않고 행복하게 잘 살겠습니다.
어?
의자 좀만 앞으로. 죄송해요. 불안해.
바로 지나?
카페로 가자, 카페.
나 그냥 넣는 거야?
대박. 이거 부끄러워.
뭐가 부끄러워. 소화가 안 되나 보다 그러지.
그런가?
너무 마음에 들어.
죽어. 밥 주걱이 웃겨. 우리 뭐 샀는데 그릇이랑 밥 주걱이야.
뭔가.
우리서 여기다 댄 거 아니야?
우리 어 맞아. 근데 뭔지 알지? 응? 왜 그래? 응.
아 그리고 거기 명지로 그거 그.
우산 없어요?
뭐야? 아이. 아이, 깜짝이야.
과일 이름 열대 과일인데 그 우리 중국도 이제 중국 남쪽에서 나는 건데 중국에서.